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썸녀입니다.
오늘은 대구 서구 내당동입니다. 아이고, 하늘에 비가 계속 오네. 저런 또 비 오는 날에는 칼국수 아니겠습니까? 여기 내당동에 칼국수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 있어서 오늘 한번 가볼 거고요. 이 집은 이미 벌써 앞전에 유튜버 분들도 좀 많이 왔다 가시고 조금 많이 유명한 집이에요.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요,
대구 서구 달구벌대로 361길 11.
에 위치해 있습니다.
짠! 내당 칼국수입니다.
아, 이 집이 또 불고기 칼국수 그리고 들깨 칼국수 굉장히 유명하죠, 이 집이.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넓은 아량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 집이 조금 아쉬운 게 주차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주택가다 보니까 따로 옆에 유료 주차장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 위로 올라가시면은 행정복지센터가 있어요. 그 행정복지센터 앞에 보면은 자기가 좀 주차할 공간이 몇 군데 있긴 한데 그거 아마 눈치껏 잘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당 칼국수의 영업시간은요, 10시 40분에 오픈하네. 그리고 8시에 문을 닫습니다. 매주 일요일은 휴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아직 오네. 국가가 작아서 술은 오후 3시부터 판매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불고기 칼국수랑 면 추가하고 그 들깨 칼국수에 마늘소 수육을 시켰습니다. 주문하고 나면 이렇게 밥을 딱 주문, 오늘 큰 잼민이 따라와가지고 밥이 3개, 그리고 요거는 소수육 찍어 먹을 수 있는 겨자 소스, 겨자 간장 소스. 칼국수 나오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비벼 드시면 됩니다. 이건 뭐지?
고추장.
고추장도 있구나.
와, 이거 마늘소수육 안 시켰으면 후회할뻔했네. 비주얼 무엇 찌기네. 깻잎이랑 부추랑 이게 버섯인가?
버섯 같아.
목이버섯.
목이버섯.
그리고 차돌박이? 차돌박이 쪽인가 이게? 다 섞어가서 먹으라고 하시네. 오, 시키길 잘했네. 불고기 칼국수 면추가 기본적으로 깻잎이 위에 다 올라가고, 그리고 청양고추를 잘라서 넣어주시는데 안에 고기도, 고기하고 막 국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항상 궁합 아니겠습니까?
맛있겠다. 엄청 깔끔하네.
국물이 되게 진하네. 이 들깨 칼국수 이거. 오.
할라 했던 거 아니야?
국물 어떤 걸쭉하나?
머리.
아, 이 집의 단점이 막걸리랑 파네.
다 섞어서.
그래서 가보면 또 그냥 키가 위에 대상관계잖아요. 키가 있는 거 다 뜯어야 되고, 그냥 위에 저밖에 아니고 그거 못하잖아요. 그 밖에 베란다에 이게 싱글이 그리고 싱글이 있고요.
장이 맛있네.
장 맛있다.
밖에 베란다가 이게 이제
쑥 맛있다.
고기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네. 면이 숯한 면인가? 직접 하신 것 같기도 하고, 면을.
육수가 되게 깔끔하네.
깔끔하네. 이게 멸치 육수가 아니네.
그냥 흔히 먹는 들깨 칼국수랑 좀 다른
맛있다. 버섯? <laughs> 면 굵기도 딱 좋네.
옛날 칼국수 같아.
옛날 칼국수 면 굵기 정도. 아이고. 차돌박이인 것 같다. 차돌박이. 차돌박이 맞는 것 같다.
사장님 거 앉아도 돼요? 아, 예, 예. 금방 치워드릴게요.
쫙. 버섯이랑 같이 먹니까 식감 죽이네.
아, 영업합니다. 예, 뭐 쌈을 뺐는데 주문할게요. 아, 불고기 하나 주세요.
음.
아, 청양고추 때문에 칼칼하니 맛있다.
칼칼하나. 진짜 고기 안 시켰으면 후회할 뻔했네.
목이버섯이 꼭 있어야 되네.
약간 간장 냄새도 살짝 나고, 간장 베이스?
마늘이 많이 있네. 그래가 마늘소인가?
음. 마늘 소수육. 마늘 만두.
수육이라기 하기보다는 구이, 그냥 구이가 맞는 것 같네.
음. 음. 뭔가 양념이 좀 했네.
그러니까 양념 좀 됐다니까 약간 간장 베이스 양념이 살짝 돼 있네.
그냥 먹어도 간이 되어 있는데.
그냥 먹어도 된다니까.
이 간장 같은데? 소스 이거. 아닌가?
그런 것도 하고.
불고기 하나, 들깨 두 개, 김치 하나, 마늘
마지막은 숟가락 먹어도 되겠다.
마늘 소육. 마늘 소수육 맛있죠.
하나, 김치 하나, 수육 대짜 하나요.
이것도 대짜 시킬 걸. 후회되노. 아, 맛있네. 진하게. 들깨향. 아, 지드러미 이거. 육수도 구수하고. 아, 마늘 소수육. 요거는 진짜 대자 시켰어야 되는데 소자 시켜서 좀 아쉽네. 다 먹었네 벌써. 오늘 여기 대구 서구 내당동에 있는 내당칼국수. 진짜 동네 맛집이고 정말 유명세를 탈만합니다. 진짜. 불고기 칼국수도 불고기도 많이 들어가고 양도 많고, 그리고 들깨 칼국수 같은 경우도 국물도 진하게 해가지고 구수하니 정말 맛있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